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. 영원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? 저는 이 영원의 반대말은 지금, 현재라고 답을 달아보는데요. 중요한 것은요, 구원받은 사람은 먼지 같은 이 한 점 같은 지금, 현재를 영원으로 이어간다는 것입니다. 영원을 사는 사람들은요, 그 영원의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기 때문에 허투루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. 아무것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특별히 사람에 대해서는 그렇죠. 왜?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으니까. 그것은 바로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숨결이 머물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. 창조주 하나님의 숨결이 머무는 모든 것을 영원의 시간으로 이어주는 것, 그것이 바로 말씀입니다. 주님의 시간으로 한 점을 이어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. 오늘 그 말씀이 여러분을 다시 하나님께 이어져가는 실제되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.